자, 4단원 본문 제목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단어 짧은 제목이네요.
Holes.
자, holes는 이제 뭐 구멍이라는 뜻이죠. S가 들어갔으니까요. 구멍들. 자, 어떤 내용일지 한번 보겠습니다.
Dig harder, Stanley.
자, dig는 파다라는 동사인데요. 동사 원형으로 시작되는 명령문으로 시작이 되었네요. Harder는 더 열심히, 더 열심히 파라, 스탠리. 이렇게 시작됐습니다.
The harder you dig, the faster you'll finish.
자,
Yelled Mr. Sir.
여기에 중요한 문법적으로 중요한 표현이 나왔는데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 그리고 또 the 플러스 비교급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 표현은 뭐뭐 하면 할수록 점점점 하다 이 표현으로 너가 더 열심히 팔수록 더 faster, 더 빨리 너는 끝낼 수 있을 거다 라는 표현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문장이니까 잘 기억해 주시고요. Yell이라는 단어는 소리치다 내지는 고함치다 라는 의미. 자, Mr. Sir, Sir 그냥 사람 이름인가 봐요. 씨가 소리쳤습니다.
Stanley Yelnats couldn't dig any harder since every single muscle hurt.
자, 스탠리 옐넷이라는 이름이고요. Couldn't dig, 팔 수가 없었습니다. Any harder, 더 열심히. 자, 여기서의 since도 그 4단원의 핵심 문법 표현. Since는 뭐뭐 이후로라는 의미예요, 원래는. 근데 또 그것만큼 더 자주 쓰이는 표현으로는 뭐뭐 때문에라는 의미로 쓰입니다. 여기서는 뭐뭐 때문에라는 의미로 쓰인 since예요. 자, 뭐 때문이냐? Every single, 모든 muscle, 근육들이 hurt, 아프다. Every single은 하나하나가, 그쵸?
근육 하나하나가 다 아팠기 때문이다 라는 해석이 되는 거겠죠.
He was thirsty and hungry.
자, 단어들 기본 뭐 1, 2학년 때 배웠을 법한 단어들. Thirsty 목이 마른, hungry 배고픈. 그는 목마르고 배고팠다.
He wanted to go home.
그는 집에 가고 싶었습니다.
Unfortunately, Stanley's home for the next 18 months would be right here, at Camp Green Lake.
Unfortunately라는 단어는 불행히도라는, 불행히도, 불행히도인가요? 자, 불행히도, 불행하게도 스탠리의 집 다음 18개월 동안의, 숫자 앞에 for가 쓰이면은 뭐뭐 동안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다음 18개월 동안의 스탠리의 집은 would be right here. 바로 여기인 캠프 그린 레이크, 그린 레이크 캠프가 될 것이었습니다.
Camp Green Lake was a terrible name.
자, terrible이란 단어는 끔찍한, 안 좋은 의미죠. 캠프 그린 레이크는 아주 끔찍한 이름이었습니다.
It wasn't green, and there was no lake.
자, 그것은 초록 푸르지도 않았고 there was no lake, 호수도 없었습니다. Lake는 호수라는 뜻이죠.
Camp Green Lake was hot and full of sand.
자, 캠프 그린 레이크는요. 여기 대문자로 되어 있는 거는 그냥 고유명사니까 그냥 해석할 때도 캠프 그린 레이크 이렇게 해석하고 있는 겁니다. 그것은 뜨겁고 full of sand, sand는 모래, 모래로 가득했습니다.
In fact, it wasn't even a camp.
In fact는 사실이라는 의미이고요. 그것은 even a camp, 캠프조차 아니었습니다.
It was a place for bad boys.
그것은 place, 장소였습니다. 어떤 장소냐? 나쁜 소년들을 위한. 아까 전에 기간 앞에서는 for가 뭐뭐 동안이라고 쓰였는데 여기서는 위한이라는 의미로 쓰였습니다. 자, 나쁜 소년들을 위한 장소였습니다.
Then what was a good boy like Stanley doing here?
Then, 그러면 자, 좋은 소년, 스탠리와 같은 좋은 소년은 doing here, 여기서 무엇을 하고 있는 걸까요? 무엇을 하고 있는 것이었을까요?
The police said that he stole a pair of sneakers.
여기 지금 그 인쇄된 거랑 음원이랑 다르게 나왔네요. 자, 음원에서는 경찰이 말하길 그는 그 a pair of sneakers, sneakers는 운동화죠. 그리고 운동화를 그 지칭하는 단위 한 쌍, 한 쌍의 운동화를 훔쳤다고 경찰이 말했습니다.
Stanley didn't really steal a pair of sneakers.
자, 스탠리는 정말로 steal, 훔치지 않았습니다. 운동화 한 쌍을요.
He was just in the wrong place at the wrong time.
그는 여기서의 비동사는 있다라는 의미로 해석해 주셔야 될 겁니다. 어디 어디에 있었다. Just 단지 in the wrong place 잘못된 장소에 at the wrong time 잘못된 시간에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One day, he was walking home from school.
One day 어느 날 그는 was walking 걷고 있었습니다. 집으로요. 어디서부터? 학교로부터. 학교에서 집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Suddenly, a pair of old sneakers fell from the sky.
Suddenly는 갑자기라는 단어고요. 갑자기 오래된 신발 한 쌍이 fell은 fall의 과거죠. 떨어지다. 떨어졌습니다. 어디서부터? 하늘로부터.
The sneakers hit him on the head.
자, 그 운동화는요. Hit him, 그를 때렸어요. 어디로? 머리를. 그의 머리 위로 떨어졌습니다. 라는 정도가 되겠죠.
He started running with the sneakers to tell his father what happened.
자, 어려운 조금 길어지는 문장이 나왔으면은 앞에서부터 끊어서 가자고 이야기했었죠. 그는 start running, 뛰기 시작했습니다. 뭐와 함께? 그 운동화와 함께. 뭐 하려고? 여기서 to는 뭐뭐 하기 위해서 그의 아버지에게 what happened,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를 말하기 위해서. Happen, 일어나다. 어떤 사건들이 일어나다라는 뜻이죠.
A few minutes later, the police stopped Stanley and asked him why he was running.
자, 여기서는 이제 and 조금 기니까 and에다가 세모 하나 쳐놓고 어떤 것들이 연결되어 있는지 살펴보면요. A few minutes later, 몇 분 뒤에 경찰이 스탠리를 stop, 세웠습니다. 그리고 asked, 물어보았습니다. 그에게 왜 뛰고 있느냐고. 자, and는 요 stop이랑 그 다음에 asked 두 과거 동사를 연결하고 있는 접속사입니다. 그가 왜 달리고 있는지를 물어봤습니다.
Unfortunately for Stanley, the sneakers belonged to a famous baseball player, Clyde Livingstone.
Unfortunately가 불행히도라는 의미였죠. 불행하게도. 자, 스탠리에게는 불행하게도 그 운동화는요, belong to 누구누구, 자, belong to까지 누구누구에게 속하다 내지는 누구누구의 소유이다. 유명한 야구 선수인 클라이드 리빙스톤의 것이었습니다.
That was why Stanley ended up at Camp Green Lake.
End up은 결국 뭐뭐 하다라는 의미고요. 자, 그것이 that was why, 그것이 무엇인 이유이다. 스탠리가 결국 캠프 그린 레이크에 있게 된 이유였습니다. 자, 이렇게 앞부분 그 본문 조금 살펴보았고 본문이 좀 길기 때문에 한번 쉬었다가 다음 부분에서 다음 시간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